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핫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이재명 정부가 AI 사업에 100조 원을 투자한다는데, 어라? 근데 마이크로소프트는 1년에 데이터 센터에만 110조 원을 쓴다고. 대한민국 과연 소버린 AI, 그러니까 우리 손으로 만든 AI 가능할까요? 자, 결론부터 갑니다. 쌉가능 도 아니고 쌉불가능 도 아닌 글쎄입니다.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을 샅샅이 파헤쳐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결론을 내려보려고요. 자, 그럼 긍정적인 요소 세 가지부터 시원하게 털어봅시다. 첫째, 대한민국의 뇌생남녀 AI 인재풀. 대한민국 IT 강국 아닙니까? 반도체 IT 인프라, 여기에 수많은 AI 인재들까지 든든한 인적 자원이 있다는 건 AI 시대의 엄청난 축복이죠. 특히 젊고 유능한 인재들이 AI 분야에 쏟아져 들어오고 있다는 건 미래를 더욱 밝게 해주는 요소입니다. 둘째, K인프라의 힘. 대한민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통신망과 IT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5G는 기본, 곧 6G 시대가 열릴 텐데 AI 기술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든든한 기반이 마련되어 있다는 거죠. 게다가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까지 더해진다면 AI 산업은 더욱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 셋째, AI는 역시 데이터빨. 대한민국은 데이터 강국이 될 잠재력이 충분합니다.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활용해서 AI 기술을 고도화할 수 있죠. 개인정보 보호 문제만 잘 해결한다면 AI 발전에 엄청난 동력이 될 겁니다. 자, 이제 긍정적인 요소는 잠시 잊고 냉혹한 현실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부정적인 요소 세 가지 팩트 폭격 들어갑니다. 첫째, 돈이 부족해. 100조 원 적은 돈은 아니지만 마이크로소프트의 110조 원과 비교하면 글쎄요. AI 기술 개발에는 천문학적인 자금이 필요합니다. 정부의 투자만으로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민간 투자를 얼마나 유치하느냐가 관건입니다. 둘째, 넘사벽 기술 격차. 아직까지는 AI 기술 분야에서 미국, 중국 등 선진국과의 격차가 큽니다. 특히 핵심 기술 경쟁력 확보가 중요합니다. 따라잡으려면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겠죠. 셋째, 규제의 덫. AI 기술 발전을 가로막는 규제는 없는지 꼼꼼히 살펴봐야 합니다. 개인정보 보호, 윤리적 문제 등 풀어야 할 숙제가 산더미처럼 쌓여있죠. 규제를 풀되 안전망을 구축하는 똑똑한 해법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긍정, 부정적인 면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고요? 아직은 지켜봐야 한다 입니다. 정부의 강력한 의지, 인재 풀, 인프라, 데이터 긍정적인 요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기술 격차, 자금, 규제 등 풀어야 할 숙제도 산더미죠. 대한민국 과연 소버린 AI 시대를 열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봐요. 그럼 안녕.